네, 안녕하세요. 바노바기 성형외과 박언주 원장입니다. 요즘 이마거상 수술의 이점이 알려지면서 예전보다 많은 분들이 이마거상을 고려하시면서 상담하러 오세요. 어, 그리고 상담을 해보면 그 중에 많은 분들이 어, 원장님 뭘로 고정하시나요? 라고 여쭤보시는데요. 오늘은 그래서 이마 고정장치에 대해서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이마거상은 그 적응증에 맞는 분들이 수술하시면 어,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눈 수술만으로는 결과에 한계가 있을 때 그 아쉬운 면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수술입니다. 어, 자세한 내용은 위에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이 수술은 보통 머리카락 안쪽에 네다섯 군데 정도 이제 일 센티미터 정도 절개선을 넣고 내시경을 이용해서 이마뼈와 이마 및 눈썹 조직을 박리해 줍니다. 어, 이제 박리된 조직을 lifting up해서 새로운 위치에 고정을 해주는데요. 이때 고정을 뭐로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. 어, 대표적으로는 엔도타인과 이제 골 터널을 한 뒤에 실고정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고정 장치에 대해서는 의사들마다 생각도 좀 다르고 선호도도 다릅니다. 그만큼 어떤 게 더 우수하다 결론 내기 힘들다는 말이겠죠. 먼저 저는 두 가지 모두 사용해 봤습니다. 비율로 따지면 거의 일 대일 정도로 엔도타인도 많이 사용해 봤고 실고정도 많이 해봤었습니다. 효과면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 두 방법 간의 차이는 느끼기 힘들었습니다. 지속력이라든지 효과는 이제 얼마나 이마 조직 박리를 좀 꼼꼼하게 잘했느냐가 중요한 거지 어떤 고정장치를 쓰느냐에 따라서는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수술 방식에서 이제 이마뼈에 구멍을 내는 것 또한 두 방법 모두 동일합니다. 이마뼈는 이 그림처럼 샌드위치 같이 구성되어 있는데요. 엔도타인도 골터널도 이 제일 위에 부분 아우터 테이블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그 부위에서 구멍을 냅니다. 다만 엔도타인은 특수 드릴이 있어서 아우터 테이블을 뚫고 더 깊게 들어갈 수는 없지만 골터널을 만들 때는 핸드 드릴을 이용하기 때문에 경험이 좀 적은 의사의 경우에는 아우터 테이블을 뚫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고정할 때 그 장력, 이 텐션 면에서 골터널보다는 엔도타인이 좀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마 조직을 이렇게 생각보다 면적이 넓습니다. 이 조직을 구멍과 실로만 고정을 하면 고정된 부위에 생각보다 많은 텐션이 걸리고 가끔 이 텐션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 주변으로 탈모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
실제 제 경험상으로도 탈모가 몇 케이스 있었습니다. 하지만 엔도타인은 면적이 넓고 갈고리가 여러 개라서 장력을 좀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. 실고정에서 엔도타인 사용으로 방법을 바꾼 지 제가 이 년 정도 되었는데 아직까지 탈모는 단 한 케이스도 없었습니다. 어, 가끔 환자분들 중에서 이제 엔도타인이 만져지는 것 때문에 실고정이 낫지 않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신데, 엔도타인은 뭐 개인에 따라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면 녹아서 사라지고요. 또 엔도타인은 크기가 세 종류로 나눠져 있어서 뭐 두피의 두께에 따라서 적절한 사이즈를 사용한다면 많이 비치거나 만져지는 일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외의 차이점으로는 뭐 수술 시간이나 비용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. 어, 엔도타인이 수술 시간이 조금 더 짧을 수는 있겠지만 골터널 방식도 의사가 충분히 숙달된다면 수술 시간에는 차이가 많지 않습니다. 그리고 실보다 엔도타인의 재료비가 아무래도 좀 비싸기 때문에 수술 비용 면에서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 모두 사용해 봤는데 경험상 저는 엔도타인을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족분들이나 뭐 가까운 친구 어머니, 직원분들도 엔도타인으로 수술을 해드렸습니다. 오늘은 이마거상 고정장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. 어, 이마거상 수술을 고민 중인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